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너지를 책임지는 건강 비타민 김활력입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좋아하고 참도 많은 박건강입니다.
오, 근데 활력씨, 저는 왜 점심만 먹으면 이렇게 졸린지 모르겠어요.
어머, 건강씨, 지금 눈이 반쯤 감기셨는데요? 밥 먹고 나서 졸린 거 다들 그냥 봄이라서 그렇다, 피곤해서 그렇다 하고 넘기시잖아요?
맞아요. 배 부르고 등 따스우니까 졸린 거 아닌가요? 그게 뭐 문제라도 됩니까?
문제 정도가 아닙니다. 그게 바로 내 몸 안에서 혈당 스파이크라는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거든요.
혈당 스파이크요? 배구 경기 스파이크도 아니고 그게 뭔데요?
건강씨, 잘 들어보세요. 이게 계속 반복되면요, 우리 몸의 췌장이란 녀석이 나 더 이상 못 해먹겠다 하고 파업을 선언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당뇨병이에요.
에이, 설마요. 전 아직 삼십 대인데 젊은 사람도 당뇨가 와요?
천만의 말씀. 요즘 삼십 대, 사십 대 당뇨 환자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지 아세요? 마른 비만도 안전하지 않다니까요. 오늘 제가 왜 밥만 먹으면 졸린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평생 당뇨 걱정 없이 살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오, 솔깃한데요? 안 그래도 요즘 뱃살 때문에 걱정이었는데 빨리 알려주세요.
자, 먼저 혈당 스파이크라는 게 도대체 뭔지 아주 쉽게 파헤쳐 봅시다. 공강 씨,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저요? 얼큰한 김치찌개에 라면사리 추가하고 흰쌀밥 한 공기 뚝딱했죠.
아, 듣기만 해도 혈당 오르네요. 우리가 밥, 빵, 면 이런 탄수화물 음식 먹잖아요. 그럼 이게 몸속에서 소화되면서 포도당으로 바뀌어서 피 속으로 슉 들어갑니다. 그럼 당연히 피 속에 당분이 많아지니까 혈당 수치가 올라가겠죠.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에요?
밥을 먹었으니까요.
문제는 속도와 높이예요. 건강씨처럼 흰쌀밥에 라면까지 먹어버리면 혈당이 완만하게 언덕을 오르는 게 아니라 뾰족한 송곳처럼 천장을 뚫을 기세로 팍 하고 치솟습니다. 그래프 모양이 스파이크 같다고 해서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스파이크구나. 그럼 혈당이 그렇게 높아지면 몸에서 무슨 일이 생기나요?
비상이 걸리죠? 야, 큰일 났다. 핏속이 너무 끈적해. 빨리 당분 낮춰. 하고 사이렌이 울려요. 이때 출동하는 우리 몸의 소방관이 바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인슐린.
많이 들어봤어요.
이 인슐린이 췌장이라는 공장에서 막 쏟아져 나와서 혈당을 억지로 끄집어 내립니다. 어디로 끌고 가냐고요? 세포 속으로 밀어넣기도 하고, 그래도 남으면 지방으로 바꿔서 뱃살에 저장해요.
헐. 그래서 제가 뱃살이 찌는 거군요. 인슐린 이 녀석이 범인이었네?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롤러코스터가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갑자기 수직 하강하면 어때요? 정신없고 어지럽고 토할 것 같죠?
맞아요. 멀미나죠.
우리 몸도 똑같아요. 인슐린이 과로해서 혈당을 급격하게 뚝 떨어뜨리면 우리 뇌는 착각을 해요. 어? 방금 밥 먹었는데 왜 당이 부족하지? 나 배고파. 빨리 또 단 거 넣어줘.
어? 그거 완전 전데요? 밥 먹고 돌아서면 빵 먹고 싶고 과자 땡기고 그러던데?
그게 바로 가짜 배고픔이에요. 그래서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빵 먹고, 먹고 나면 또 졸리고, 이 악순환이 무한 반복되는 겁니다. 결국 혈관 안쪽은 설탕 입자에 긁혀서 상처투성이가 되고, 췌장은 과로하다 지쳐서 망가지고, 이게 쌓이고 쌓이면 결국 당뇨병이 찾아오는 거죠.
와, 진짜 무섭네요. 그럼 활력 씨, 맛있는 거 평생 먹지 말라는 거예요? 떡볶이 없는 세상은 지옥인데.
에이, 아니죠. 저도 먹는 낙으로 사는 사람인걸요. 중요한 건 무조건 참는 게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아주 스마트한 방법이 있어요. 바로 무엇을 먹느냐 보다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핵심입니다.
순서요? 먹는 순서만 바꿔도 달라져요?
그럼요. 건강씨, 오늘부터 밥상 앞에서 딱 이 주문을 외우세요. 채, 단, 탄.
채단탄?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딩동잉! 일 단계, 채소로 안전망 설치하기. 식당 가서 밥 나오면 습관적으로 밥 뚜껑부터 열고 숟가락 드시죠? 땡, 안 됩니다. 반찬으로 나온 나물, 샐러드, 김치, 상추쌈 이런 채소부터 먼저 공략하세요.
아, 풀부터 먼저 먹어라.
최소 오 분 정도 채소를 꼭꼭 씹어 드시면 채소의 식이섬유가 위장 벽에 그물망처럼 코팅을 쫙 해줘요. 일종의 안전망을 설치해서 당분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는 거죠.
오, 코팅을 해준다니까 이해가 확 되네요. 그럼 그 다음엔요?
이 단계, 단백질로 배 채우기. 고기, 생선, 두부, 계란 이런 단백질 반찬을 드세요. 단백질은 소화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포만감을 줍니다. 이걸 먹고 나면 배가 어느 정도 차기 시작하겠죠.
그렇죠. 밥 먹으면 든든하니까요.
삼 단계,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우아하게. 마지막으로 밥, 면, 빵 같은 탄수화물을 드시는 거예요. 앞에서 채소랑 단백질이 이미 뱃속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밥이 들어가도 소화 속도가 엄청 느려져요. 혈당이 팍 튀는 게 아니라 아주 완만하게 마치 산책하듯이 천천히 오릅니다.
와, 진짜 신기하네요. 저 오늘부터 당장 해봐야겠어요.
제가 이거 직접 해봤거든요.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요. 밥을 평소에 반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밥 먹고 나서 쏟아지던 그 식곤증이 싹 사라졌어요. 머리가 맑아진다니까요.
식곤증이 사라진다니까 귀가 번쩍 떼이네요. 근데 활력 씨, 저는 밥 먹고 나서 달달한 믹스커피 한 잔 안 마시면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건강 씨, 제가 진짜 진짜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리고 싶은 게 바로 그거예요. 이것만 끊어도 당뇨 위험 절반은 줄어드는 그 녀석, 바로 마시는 설탕, 액상 과당입니다.
액상 과당이요? 탄산음료 같은 거요?
맞아요. 탄산음료, 달달한 과일 주스, 시럽 듬뿍 넣은 바닐라 라떼. 우리는 힘들면 아, 당 떨어진다 하면서 이런 거 마시잖아요. 그런데 액체로 된 당분은요, 고체랑 달라요. 씹을 것도 없이 위장을 그냥 하이패스로 통과해서 빛의 속도로 혈관에 꽂힙니다. 이건 혈당 스파이크 정도가 아니라 혈관에 설탕 폭탄을 투하하는 거랑 똑같아요.
설탕 폭탄이라니 너무 무서운 표현인데요. 근데 저는 건강 생각해서 콜라 안 마시고 과일 주스 마시는데 그건 괜찮죠?
죄송하지만 그거 배신입니다. 과일을 믹서기에 갈아버리면 혈당을 막아주는 식이섬유가 다 파괴돼서 그냥 설탕물 마시는 거랑 똑같아져요. 오렌지 주스 한 잔에 오렌지가 몇 개 들어가는지 아세요? 서너 개는 들어가요. 우리가 앉은 자리에서 오렌지 세 개를 한 번에 까먹진 않잖아요. 근데 주스로는 일 분 만에 마셔버리죠. 엄청난 과잉 섭취가 되는 거예요.
와, 저 지금 충격받았어요.
과일 주스는 몸에 좋은 줄 알았는데.
과일은 제발 주스로 마시지 말고 이빨로 아작아작 씹어서 드세요. 그래야 약이 됩니다. 정 달달한 음료가 땡긴다? 요즘 제로 음료 잘 나오잖아요. 아니면 스테비아 같은 대체당을 활용하세요. 제발 빈속에 혹은 밥 먹자마자 믹스커피나 달달한 음료수 드시는 거 우리 췌장을 위해서 그것만은 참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믹스커피 줄여볼게요. 그럼 활력 씨, 먹는 거 말고 또 다른 꿀팁은 없나요?
있지요? 마지막 필살기! 이건 돈도 안 들고 세상에서 제일 쉬워요. 바로 식후 십 분 엉덩이 떼기.
식후 십 분이요? 밥 먹고 움직이라는 건가요? 저는 밥 먹고 소파에 누워서 티비 보는 게 낙인데.
건강씨, 그때가 바로 혈당이 치솟는 골든타임이에요. 밥 먹고 눕고 싶죠? 눕당이 최고잖아요. 하지만 딱 일어나서 십 분에서 이십 분만 몸을 움직여주세요. 거창하게 헬스장 가고 운동장 뛰라는 게 아니에요.
그럼 그냥 걷기만 해도 돼요?
그럼요. 그냥 동네 한 바퀴 산책하거나 설거지하거나 청소기 돌리거나 빨래 개는 것도 좋아요. 우리 몸의 근육, 특히 허벅지 근육이 피 속에 넘쳐나는 포도당을 쏙쏙 빨아들여서 에너지로 태워버려요. 인슐린이 혼자 끙끙대며 일해야 하는데 근육이 도와주니까 췌장이 얼마나 편하겠어요?
허벅지가 포도당을 태운다. 이건 몰랐네요.
공식을 딱 외우세요. 밥 먹고 눕는다. 뱃살 예약, 당뇨 예약. 밥 먹고 걷는다. 혈당 정상, 활력 충전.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쵸?
네, 어렵진 않네요. 밥 먹고 바로 설거지부터 해야겠어요.
자, 오늘 혈당 스파이크의 비밀과 당뇨를 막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거창한 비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의 차이라는 거 느끼셨죠?
네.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제 몸을 너무 막 굴렸구나 싶어서 반성하게 되네요.
당뇨병은 침묵의 병이라고 하잖아요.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늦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건강할 때, 아무 증상 없을 때 지키는 게 가장 쉽고 빠릅니다.
맞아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면 안 되죠.
지금 삼십 대, 사십 대라고 방심하지 마세요. 오늘 점심에 무엇을 어떤 순서로 먹었는지, 밥 먹고 바로 누웠는지 아니면 걸었는지, 이 사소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십 년 뒤 내 건강을 결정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체단탄 지키고 밥 먹고 무조건 산책할게요.
좋아요. 저 김활력은 여러분이 아프지 않고 맛있는 거 오래오래 즐기면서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당장 최단탄 실천하고 밥 먹고 십 분 걷기 저랑 같이 하실 거죠? 약속!
약속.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소중한 가족, 친구들한테도 공유해서 다 같이 건강해지자고요. 그럼 여러분, 혈당 튀지 않는 편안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